이 상태에서 자, 손목은 이제 풀릴 거야.
음.
풀릴 거고 내 몸은 왼쪽으로 돌 거고 확실하게 딱 가서 이렇게 가. 이렇게. 그렇지. 이게 손이 봐봐. 손도 봐봐. 형도 지금 이거 만든다고 또 여기 이렇게 해놓고서 어떻게 하냐면 얘가 이렇게 가려고 해 또. 이런 식으로.
아니, 밀라고?
자, 헤드 페이스 봐봐. 열려있지?
어.
자, 헤드 페이스 열지 마. 이거 아니야.
어.
내려가면서 세워졌잖아.
어.
일로 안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다시 세워줘야 되는 거야. 왼쪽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오면 돼. 자, 여기서 제대로. 자, 백스윙 갔어.
갔지?
내렸네.
내렸지?
그지? 여기서부터 어떻게 되냐면, 자, 이 그대로 와서, 자, 와서 세워졌어.
맞았지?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라고.
일로 도는 거네.
이렇게.
아, 어,
그지? 얘 세워졌잖아, 지금. 그지? 근데 형 어떻게 했어? 왔지?
어, 맞았지?
맞았지?
아, 똑바로 보내려고 또 이렇게 밀었네.
이거 아니라고. 이거 아니라고. 여기서 멈춰.
백스윙 갔다가.
응. 왔다가 멈춰. 그렇지. 여기서, 그치? 이렇게.
음, 음.
여기야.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으로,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가면서 세워지면서 가야지. 왼쪽으로 확 들어가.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응. 응.
여기 느낌이 좀 뭔가 이상해.
<laughs> <laughs> 그 느낌이 자꾸 나야 돼, 지금.
<laughs> 오,
여기서 맞았지?
어,
맞으면서 세워졌잖아, 이렇게.
어.
뒤로 붙어서 세워졌잖아. 그러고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몸이랑 항상 같이 돌아가는 거야, 같이.
그러니까 이건 아니거든?
그렇지.
이건 아니야. 이건
그러니까 왼쪽이 살아서 같이 도는 거야. 그렇지. 거기서 같이 돌면서 돌아. 그렇지. 그럼 뭔가 샤프트의 방향이 뭔가 샤프트로만 봤을 때 얘가 맞았잖아. 이 샤프트만 그냥, 자, 손 떼고 잡아.
어,
여기 샤프트 이렇게 맞았어.
어,
얘로 봤을 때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렇게 오잖아. 이렇게 가면서 내 왼쪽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오잖아. 이런 식으로, 그지?
어,
이렇게. 그럼 몸이랑 같이 돌지?
아,
이렇게? 이렇게 같이 돌잖아.
어, 어, 알았어.
이렇게 만들어주라.
그러면 그 느낌 한번 쳐볼게. 야, 이거 이상해. <laughs>
그 느낌이 지금 자꾸 나야 돼.
야, 이거 이상해.